예. 여러분 지금 사고차가 들어와 가지고요. 그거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.
팔 번 구삼오삼입니다.
아, 예.
저기요.
예. 예.
워셔액이랑 좀 전체적인 점검 좀 한번 해주세요.
워셔액 넣어달라고요? 그럼 예, 제가 앞으로 조금 빼볼게요.
네, 그리고 전체적인 점검 좀. 아, 예, 사장님.
예.
연삭수랑 이런 것도 전부 다 좀.
예, 봐드릴게요. 장거리 가나 보죠?
아니요. 오랜만에 하는 거라.
아,
네. 워셔액 없죠.
예, 넣어드릴게요.
그 엔진오일 점검이랑도 다 부탁드릴게요, 사장님.
예. 점검 같은 거는 이제 그 차가 수시로 들어오는데 바쁠 때 들어오는 거 막 아주 얼른 해서 보내야 되죠. 요, 예.
그리고 에어컨만 끼면 냄새가 너무 나서 나거든요? 필터로 교환해야 될까요?
거의 그렇다고 봐야 돼요. 거의.
냄새 좀 썩, 오, 오, 그 뭐야, 뜨거운 거는 안 나는데, 네, 찬바람에서 좀 담배 진짜 썩은 내가 나가지고 갈아주실 수 있으시죠?
예. 찬바람. 예. 필터를 갈아 드릴 수는 있는데 이, 지금 바빠갖고 그거 요것만 해드리고 한번 언제 시간 내가지고 하시면.
네. 아, 그래요? 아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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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엔진오일 괜찮아요?
예, 아직은 조금 더 타시고 날 좀 뜨거워지면 그때 한번 갈으죠.
네. 아, 예.
무조건 뭐 갈면은 좋기는 좋은데 아직은 어, 괜찮아요. 브레이크 오일이나 버드리고 잠깐.
사장님, 저기 전화 보험사.
예,
아유, 중계하시려고 하나?
여보세요?
바쁘시네 그냥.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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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모빌입니다.
H 모빌입니까?
예, 예, 예.
어느 동에 있습니까?
그, 지금, 오포 쪽에 있고요.
아, 네. 광주시 오포읍에 있는 H 모빌러스 조회되는데 맞습니까?
예, 예, 예.
알겠습니다. 저희 차주님 좀 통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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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기요.
여보세요?
자, 지금 그, 그 차에다가 조금 넣어줄 수 있는, 아, 아예 좀 남은 것은 없고요. 그냥 새 걸 뜯어서, 아무리 서비스라도 새 걸 뜯어야 되겠네요. 예. 지금 그러면 새 거를 뜯어가지고 빨리 브레이크 오일 넣어드리고, 아, 여기 이쪽에 있구나. 브레이크 오일들이요. 없는 차들도 있어요. 그러면 이걸로 넣어드리고. 예. 어떻게 유리 교환한 거 마음에 드세요?
뭐 전문가 있으니까 잘 해줘야지. 내가 뭐도 알아.
<laughs> 예.
열네 개라겠죠?
아니, 십오만 원. 예. 왜 아까 내 금액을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모르죠?
뭘
하나, 시, 딸, 하나, 둘, 셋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. 오케이. 다녀가세요.
예.
와샤액 하나 드릴게. 예. 저 차는 유리를 교환한 건데요. 여기요. 예, 살펴가세요. 예.
수고하세요.
예.
사장님, 제가
예. 이거 좀 보충만 해드리려고.
야 이거 반박 반박 자차로 자차로 좀.
비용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, 예? 반반. 예.
예, 접수하면 내가 찍어드릴게.
예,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.
사진 붙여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 뒤로 후진하세요. 수도.
됐죠? 조심히 가실 수, 조심히 가실 수 있으셔? 예, 고맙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또 이따가 이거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전화 드릴게요.
네, 연락.
차, 차 유리창에 전화번호 있죠?
어, 예.
예, 예, 아, 예, 알겠어요.
사무실 전화로 하시면.
예.
가십시오.
예, 아니면 저 사장님한테 또 전화 드릴게요.
예, 예.
사장님. 예, 예, 일로 집어넣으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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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앞으로 넣으세요. 예, 제가 금방 해드릴게요.